간장 비빔국수로 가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아, 근데, 그,
어, 오늘 유튜브 엄청 끊기나 보네.
우리가 인터넷에 돈을 얼마를 썼는데, 아, 연결 상태도 우수하다고 그러는데
우수함.
네.
네.
괜찮은가요?
네.
껐다가 한번 켜보세요, 여러분들.
아, 순간적으로 그랬나 봐요.
껐다가 켜보세요.
네.
예.
어.
지금 연결 상태 우수함. 우리가 지금 인터넷 여기 따로 서버를 씁니다.
그래.
아마, 이, 네.
아, 나 지금 그냥 얘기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원래까지 인터넷을 적당한 가격에 썼거든요. 지금은 인터넷만 우리 거의 삼백만 원을 써요. <laughs> 근데 끊긴다 그러면 내가 밑에 당장 찾아갈 거거든? <laughs> 빨 진짜 이러면서? 어.
우리,
아, 왜냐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
어.
우리 서버를 따로 뒀어요.
그래, 아예 우리 서버를 따로 쓴단 말이야.
네, 여기서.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여러분한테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아, 그래.
아, 여러분, 아,
밑에 통신실을 찾아가겠다고.
우리가 좀 이런 거 예민하다.
네.
네, 라는 거죠. 네.
진짜 끊긴데.
얼마를 쓴다고요? 끊겨서 못 들으면. <laughs> 존나 웃겨.
<laughs> 야, 이 새끼야!
근데 진짜 저, 이거, 이거 뭐야? 유튜브 문제야, 뭐야?
이건 유튜브 문제야.
근데 유튜브 문제인가 봐.
이게 유튜브 문제야.
아프리카는 멀쩡하대요.
네, 네.
그러네.
예.
아, 끊기면 그러겠는데.
아, 이 진짜 존나, 야, 나 팔월 달에 웃었던 것 중에 제일 지금 크게 웃는다.
뭐라고요?
아, 뭐라고요?
얼마
끊겨서
끊겨서 못
썼다고요?
못 얼마나 쓴다고요?
들음.
이게, 이게 유튜브 문제는 뭐, 답이 없지, 뭐.
와, 씨발. 와, 참.
예, 아, 이거는 뭐 인터넷 문제가 아니니까.
어.
음.
예, 뭐 아프리카 잠깐 이적해서 듣다가 또 오시면 되니까요.
음.
네.
예, 어쨌든 저는 소바.
그렇습니다. 네.
난 가, 간장 비빔국수.
간장, 간장 비빔국수. 네, 그렇습니다.